안녕하세요. 퀼트인형 만들기를 하고 있는 퀼트러버 퀼트 작가 곰퀼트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인형 루돌프 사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안이 필요합니다. 이 도안을 얇은 크래프트지나 얇은 마분지에 풀로 붙여서 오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도안이 만들어집니다. 몸통 2장, 정면으로 1장, 뒤집어서 1장 이렇게 준비하시고, 또 안쪽 뿔 4장, 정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겉뿔, 겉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그렇게 해서 4장이고요. 또 발, 앞발 4개, 이거는 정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이렇게 그리는 거고요. 뒷발 4장, 뒷발도 정면으로 2장, 뒤집어서 2장 이렇게 시접은 0.5cm 놔두고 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발바닥 2장, 뒷발바닥 2장, 그 다음에 코 하나 이렇게 도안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천에다 그릴 때는 4B 연필이나 2B 연필로 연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릴 때는 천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그리셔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몸통은 흰색이니까 흰색 실로 하시고요. 이런 거 초록색은 초록색 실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속품으로는 이렇게 구슬과 은색의 구슬 16개와 그리고 다리를 연결해주는 예쁜 단추 4개, 눈 2개, 여기 흰색 루돌프 사슴에 들어가는 여기 다리 단추 4개, 은색 구슬 8개씩 해서 양쪽으로 16개와 눈 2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맨 먼저 바느질을 할 곳은 안쪽 뿔입니다. 이걸 만들 건데요. 창구멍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창구멍을 놔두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반박음질로 해주면 됩니다. 초록색 천이니까 초록색 실로 하시고요. 이제 겉감과 겉감을 마주보게 하고 포인트 되는 부분에다가 시침핀을 꽂습니다. 창구멍 처음과 또 다른 창구멍과 여기 꼭대기 부분, 이 세 부분만 꽂아주면 잘 맞습니다. 이렇게 꽂아놓고 처음 시작하는 창구멍에다가 바늘을 꽂고 한 땀을 뜹니다. 그리고 반땀 뒤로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그리고 뒷선과 잘 맞게 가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반박음질로 쭉 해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끝점까지 다 와 갑니다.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뒤에 선이 잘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끝점까지 왔습니다. 여기에서 매듭을 질 겁니다. 매듭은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동그라미 안으로 바늘을 넣어줘요. 그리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을 두 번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는 시점만큼 잘라주고요. 그리고 얘를 이제 뒤집을 건데요. 뒤집기 전에 이런 뾰족한 부분 이렇게 잘라주고, 뒤집었을 때 이런 뾰족한 부분이 잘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 잘라주는 겁니다.
그리고 겸자로 이렇게 끝 부분을 잡고 살살 빼줍니다. 그리고 뒤집습니다. 그리고 겸자의 끝에 뭉툭한 부분으로 이렇게 살살 윤곽을 살려줍니다. 펴줘요. 자, 완성됐습니다. 미리 하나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할 곳은 겉뿔입니다. 이 뿔, 이거. 얘는 흰색이니까 흰색 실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창구멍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창구멍 여기에서 시작해서 반박음질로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자, 겉감과 겉감을 마주보게 한 다음에 창구멍 처음 부분에다가 시침핀을 꽂습니다. 서로 선이 잘 맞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끝부분에다가 하나 또 꽂아 놓고요. 그리고 이런 포인트 되는 부분, 뾰족한 부분, 에다가 하나씩만 잘 꽂아 놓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창구멍이니까 첫 창구멍에서 바늘을 넣고 한 땀을 뜹니다. 그리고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선이 잘 맞게 가고 있는지 가끔 뒤집어서 확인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 창구멍 처음부터 여기 반박음질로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땀 뒤에서 앞으로 한 땀, 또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가끔 선이 맞는지 뒤집어서 확인해 주세요. 자, 마지막 끝점까지 왔습니다. 여기에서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바늘을 그 안으로 넣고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매듭이 지어져요. 두 번 해줍니다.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주고요.
자, 이제 이거를 뒤집을 겁니다. 뒤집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죠. 이렇게 심하게 오목한 골짜기 오목, 계곡 오목 같은 그런 부분은 가위밥을 반드시 내줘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겹치는 부분의 시접들은 좀 정리를 해줘요. 이렇게 잘라내고, 그리고 이런 데 시접 정리도 좀 하고, 이런 데 잘라내는 이유는 나중에 뒤집었을 때 여기 윤곽이 편하게 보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위밥 내주고 얘를 뒤집습니다. 겸자를 넣어서 끝부분을 찝어서 이렇게 살살 돌려가면서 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뭉툭한 겸자 끝으로 얘네들 윤곽을 살려줘 가면서 이렇게 다듬어줘요. 자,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런 데가 좀 울죠. 그러면 살살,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찢어지니까 살살 조금만 잡아당겨 줍니다. 우는 부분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약간의 솜을 넣어놔요. 절대로 빵빵하게 넣으면 안 되고 솜이 약간 들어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뾰족한 혹같이 생긴 부분만 약간 윤곽이 드러나게, 요 가운데 부분도 이렇게.
너무 빵빵하게 넣으면 예쁘지 않습니다. 자, 다 넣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창구멍을 공구르기로 막아줄 겁니다. 바늘을 바로 여기 마지막 땀에서 넣지 말고 마지막 땀, 다음 땀, 이전 땀에 있는 곳으로 바늘을 넣고 양쪽 손으로 이렇게 모아서 바늘 나온 바로 맞은편에서 한 땀, 다음에 또 맞은편에서 한 땀, 지금 공구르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또 맞은편에서 한 땀, 또 맞은편에서 한 땀. 그래서 차구멍 끝까지 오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서 매듭을 짓지 말고 여기에서 바로 이제 은구슬을 달아줘요. 이때 중요한 거는 방향을 잘 봐야 합니다. 얘가 이쪽 방향이니까 이렇게 마주보는 방향으로 달아야 되겠죠? 뻘 달 때 이렇게 마주보는 방향으로 달아야 하니까 은구슬이 바깥쪽으로 나오는 방향을 잘 정해줘야 합니다. 8개를 달 거예요. 위치는 자기가 임의대로 다는 겁니다. 듬성듬성 은구슬을 달아서 여기에서 이렇게 솜과 솜 사이로 들어가서 바늘을 빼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달고, 뺄 때는 이 바깥쪽까지 빼셔도 됩니다. 그래서 약간의 윤곽이 생기게끔 잡아당기고 두 번 정도 그렇게 해줘요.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자리를 옮깁니다. 바늘을 넣어서 바깥쪽으로는 표시가 나면 안 돼요. 이럴 때는 여기 끝까지 오셔도 되지만 바늘을 옮길 때는 솜 사이에다 넣어야 됩니다. 자, 7번째 달고 빈 자리에다가 하나 더 달겠습니다.
위치는 자기가 마음대로 정해서 달면 됩니다. 한쪽으로 몰려있게만 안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뒤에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살짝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한 땀 떠서 바늘을 그 안으로 넣어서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사이에다가 바늘을 길게 넣어서 멀리서 빼주고 실도 잘라줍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뿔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마주보는 상으로 완성을 시켜야 합니다. 하나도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뿔 준비 두 개를 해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이제 몸통입니다. 겉면끼리 마주보게 한 다음에 얘도 먼저 창구멍이 있어요. 얘도 창구멍 이 뒷부분에 있습니다. 맨 먼저 창구멍 포인트 되는 점에 시침핀을 꽂습니다. 그런 다음에 꼬리 끝부분 포인트 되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전부 다 꽂을 수는 없으니까 포인트 되는 부분, 중요한 부분만 꽂아서 대응점들이 맞는지 잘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바느질 해가면서 시침핀을 꽂아주는 겁니다. 처음 시침핀 꽂은 자리에서 한 땀 떠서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뜨고 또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뜹니다. 그렇게 해서 반박음질로 시침핀은 그때그때 꽂아주고요. 이게 앞뒤 천의 선이 잘 맞아야지 예쁜 인형이 나온답니다. 자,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뜨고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주고 또 앞뒤 선이 잘 맞게 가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창구멍만 남기고 여기 처음 창구멍 시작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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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면 됩니다. 반박음질로. 자, 창구멍 끝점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땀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앞뒤 선이 잘 맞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매듭을 짓겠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그 자리에서 한 땀 떠서 바늘을 그 동그라미 안으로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을 두 번 해줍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는 시점만큼 잘라줍니다. 자, 반박음질로 다 바느질을 했습니다.